하나님 감사합니다. 세계 살릴 렘넌트와 부모님들과 조부모님들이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읽겠습니다. 주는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하나님, 오늘 에스라 구약 성경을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행하신 일과 하나님의 능력이 각인될 수 있는 시간 되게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구약 성경 에스라 말씀을 들을 거예요. 에스라 말씀을 들을 건데 구약 성경은 너무 어렵지요. 선생님도 구약 성경 읽으니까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잘 알아듣기 쉽게 오늘 선생님들이 연극으로 에스라 말씀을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 에스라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아론의 16대 손이에요. 그래서 정말 언약이 전달되고 전달되고 전달된 복음의 명문가에 에스라를 하나님이 태어나게 하셔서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세요. 에스라는 하나님이 도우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으로 통해서 에스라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여기 가운데 와요. 축복 가운데 축복을 누려야 될 이스라엘 백성이 복음을 놓치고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어요. 우상이 가득한 이런 시대가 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군사들이 와서 우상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로 끌고 가버렸어요. 군사들이 와서 포로로 잡아갔어요.
예, 우상 섬기는 건 정말 무서운 일이죠. 우상을 섬겼더니 바빌론 군사들이 와서 우상 섬기는 이스라엘을 잡아갔어요. 그러면 옛날에만 우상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지금 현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우상 보이지 않게, 보이게 다른 옷으로 갈아입고 우상을 섬겨요. 어떤 우상일까요?
성공이 최고지. 성공 안 하고 이 땅에서 살아날 수 있나? 열심히 돈 벌고 성공하려면은 공부 열심히 해야지. 난 공부가 최고야. 그만 좀 해, 너. 돈을 벌어야지. 일 좀 해, 일 좀. 정말. 언니.
예. 성공도 돈이 있어야지.
나 돈 5만 원 있어.
어머. 야, 너 그 돈 갖고 보톡스도 받겠다. 이 정도는 있어야지.
이거 안 되나?
좋지. 좋지. 너희 아빠 뭐 하시니?
해라.
너 아빠 뭐 하시니?
세상에서 제일 뽀로로가 좋아. 들어가자.
뽀로로 너무 이쁘지?
가자.
뽀로로 최고지. 우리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면 성공할 거야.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아니.
얘들아, 너희들 정말 잘하지. 나처럼 살아야 돼. 날 따라와. 가자. 성공하는 거네?
예, 아무리 교회 다니고 있다 해도 복음을 놓치고 언약을 놓치고 불신자처럼 살아가면 세상과 불신자에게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은 채찍에 맞으면서 열심히 일하면서 고생하는 이런 시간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시간에서도 하나님은 다니엘을 준비하셔서 정말로 왜 우상을 섬기면 안 되는지, 우상 섬겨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 있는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께 경배해야 되는 우리 민족이 바알과 아스다롯과 몰록을 섬겨 이렇게 하나님 바벨론 민족에게 끌려오고 이렇게 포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땅에 왔지만 저희 성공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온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금신상을 저는 절대로 섬기지 않고 금신상에게, 우상에게 절대로 절을 하지 않겠습니다. 만약 저를 풀무불 가운데 던져서 제가 불 속에 들어가 타 죽을지라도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도록 끝까지 하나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희 민족을 위해서 저희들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다니엘이 있었고, 또 정말 여자지만 최고의 서밋의 자리에서 하나님 이스라엘 나라를 위해서 그 사명을 다 감당한 에스더가 있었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민족이 우상숭배에 빠져 우상을 섬기다 적국의 포로가 되어 왔습니다. 지금 우리 민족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을 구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민족이 우상숭배를 하다가 우상을 섬기다가 적국의 포로가 되어 왔습니다. 지금 우리 민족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을 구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다니엘과 에스더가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의 주인공인 에스라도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민족이 우상 숭배하다가 끌려왔습니다. 저를 다시 돌려보내주시면 예배를 회복하고 말씀 운동을 회복하고 후대를 복음으로 기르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돌려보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왕이.
이때 이렇게 다니엘이 숨어서 기도하고 있고 에스더가 기도하고 있을 때, 에스라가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 나라의 왕의 마음을 바꾸셨어요. 그래서 싸우지 않고 시스템을, 흐름을, 문화를 바꾸는 이런 기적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에스라야, 만군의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본국으로 돌려보내라 하셨다. 이제 너는 이스라엘로 돌아가고 싶은 모든 백성을 이끌고 이스라엘로 돌아가라. 은과 금과 또 예배할 모든 짐승도 사서 돌아가라. 만약에 이걸 막거나 방해하는 자가 있으면 죽이거나 옥에 가둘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니 속히 돌아가거라.
네, 네, 감사합니다. 와! 자, 어서 이스라엘로 갑시다. 예배를 드리러 갑시다. 어서 오십시오. 이 우상, 다 떼버려야 돼. 다, 성전을 고치시오. 성전을 고치시오. 박수를 더 크게 쳐. 우리 다 같이 뚝딱뚝딱을 부르면서 성전을 재건합시다. 시작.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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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벽돌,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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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전 지어요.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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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의 벽돌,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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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전 지어요.
우리 친구들
와 예배 드려요.
언약
언약의 비밀을 붙잡아요. 기쁜 찬양이 넘쳐나요. 모두가 감사해요. 할렐루야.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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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벽돌.
오케이, 오케이, 자, 렘넌트 여러분, 성전이 다 지어졌지요? 나 에스라와 우리 백성들은 바벨론에서 다시 돌아와서 힘을 다하고 기도를 다해서 성벽을 다시 쌓고 말씀 운동을 하고 후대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나 에스라는 이제 천국으로 가고 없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 주신 명령이 교회 건물을 세워라 이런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에게 주신 명령은 뭐냐 하면 성경에 있는 가장 핵심적인 약속, 언약의 벽돌을 쌓아야 된다. 언약을 마음에 각인해야 된다 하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지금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영혼이 죽어버렸다. 살아날 수가 없어. 그래서 길을 주셨는데 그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제사장으로 오셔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머리에 꼭꼭꼭 넣는 게 성벽을 재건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따라합니다. 예수님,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
예수님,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
나의 주인 되셔서
나의 주인 되셔서
나를 다스려 주세요.
나를 다스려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따라합니다. 선지자로 오신 예수님,
선지자로 오신 예수님, 내 안에 오셔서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과 통하는 길이 되어 주세요.
하나님과 통하는 길이 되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악한 영 사탄을 박살내신
사단을 박살내신
참 왕이신 예수님,
참 왕이신 예수님, 내 안에 오셔서
내 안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다스려 주시고 사는 동안 이 권세 누리며
사는 동안 이 권세 누리며 세계복음화하게 해주세요.
세계복음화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예수님이 왕, 제사장, 선지자로 오신 이 언약을 머리에 마음에 꼭꼭 심어서 에스라처럼 사명 감당하는 우리 태영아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예, 아론 때부터 대대로 언약이 전달되어서 에스라에게까지 내려온 것처럼 이 시대에 여러분 에스라예요. 그래서 우리 어른들이 언약 말씀 39 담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렘넌트들에게 전달해 드릴게요. 자, 선생님 따라하면서 언약 전달 받습니다. 나는 말씀을 회복할 에스라다.
나는 말씀을 회복할 에스라다.
나는 성전 재건을 회복할
나는 성전 재건을 회복할 에스라다.
에스라다. 나는 전도와 선교를 회복할
나는 전도와 선교를 에스라다.
에스라다.
하루에 한 번씩 언약을 꼭 각인하도록 합니다. 밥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줄을 바르게 서세요. 자, 이 시대의 에스라입니다. 이 시대의 에스라입니다. 이 시대의 에스라입니다. 남은 평생 에스라처럼 성전 재건하고 복음 문화 회복하는 렘넌트로 자라세요. 시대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전도 제자 되세요. 나는 이 시대의 에스라입니다. 에스라입니다. 이 시대의 에스라입니다. 그리스도 언약으로 각인되어서 교회를 살리고 후대를 살릴 전도 제자입니다.
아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대의 에스라로 저희들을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에스라의 사명을 구약 성경의 에스라처럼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 성전이 회복되고 렘넌트가 회복되고 전도와 선교가 회복되는 귀한 축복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